안녕하세요. 가정예배를 위한 오 분 예수밥상, 오늘도 함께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신명기 이십 장 일 절로 구 절까지 말씀을 통해 연대보증이 필요합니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서서 우리의 미래를 내다보면 어떻습니까? 확실합니까? 뭔가 보장이 되어 있습니까? 아, 솔직히 앞날이 막막합니다. 그래서 두려움이 우리 가운데 가득한데요. 그런데 여러분, 한번 지난 과거를 돌이켜볼까요? 우리의 과거 한 번도 확실했던 적 없습니다. 우리는 항상 불확실했고 우리는 항상 두려웠습니다. 경제 항상 어려웠죠. 자녀들의 미래 항상 불확실했습니다. 그런데 뒤돌아보세요. 정말 하나님께서 한 걸음 한 걸음 우리를 인도해서 여기까지 오지 않았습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어요. 그런데 지금 이 자리에 서서 미래를 바라보니 과거는 하나님이 인도해 오신 것을 믿겠는데 미래는 잘 보이지 않아서 하나님이 뭔가 좀 보증을 해주셨으면 하는 것이 우리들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혹시 연대보증 들어보셨습니까? 그 사람으로는 보증이 안 돼서 또 다른 보증을 세우는 거죠. 그런데 이거 폐지됐어요. 그런데 요즘 아직까지도 연대보증을 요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믿는 자들이죠. 하나님 하나로는 못 믿겠으니 더 확실한 것을 보여달라고, 더 확실한 보증을 세워달라고 우리가 하나님께 그렇게 요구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함께 봉독한 신명기 이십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에 바로 그러한 자들이 등장하는 것 같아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에 들어가 그곳에 전쟁을 하게 될 때 그들의 수가 많더라도 두려워하지 말래요. 그리고 그들 가운데 돌려보낼 자들이 있다고 말합니다. 우리 한번 오 절 말씀 봉독해 볼까요? 책임자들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새 집을 건축하고 낙성식을 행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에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낙성식을 행할까 하노라. 아멘. 자, 오늘 본문에 가뜩이나 수가 없는데 돌려보낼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집을 짓고 낙성식을 하지 않은 사람, 포도원을 짓고 아직 추수하지 않은 사람, 또한 약혼을 하고 아직 결혼식을 하지 않은 사람, 다시 말해 뭔가 그들 삶에 불확실성이 있는 자들, 그것으로 인해 고민하는 자들은 돌려보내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그들은 아마 이 불확실한 상황 속에 뭔가 확실한 보장이 있어야 움직일 수 있다고 말하는 자들이었던 것 같아요. 우리의 모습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정말 불확실하면 안 될까요? 우리가 안개가 낀 길을 걷는다고 상상해 보세요. 아무것도 안 보여 불확실합니다. 그래서 두려워요. 그런데 여러분, 안개가 끼어 있을 뿐이지 길은 반드시 존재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요, 불확실하면 이런 생각을 해요. 불확실하면 가장 최악의 상황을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전쟁이 일어나면 자신들은 죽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런 것 같아요. 불확실하면 가장 나쁜 생각을 합니다. 안 될 거라고, 망할 거라고. 내 생각대로 안 되면 우리는 잘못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어떤 보증을 요구하는 것 아닐까요? 또 여러분, 우리는 어떤 보증을 요구하는데요. 정말 그것들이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줄까요? 여러분, 아까 그들이 보증을 위하여 돌아가지만 전쟁에서 패하면 그들을 보장해 줄 사람, 돈, 그거 한순간에 없어지는 거 순식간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 한 분으로 부족하냐고. 원래 우리는 이 불확실한 세상 확실하신 하나님 그 한 분만을 의지하며 그분만을 믿고 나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 인생의 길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지난 날을 돌아보세요. 불확실했지만 하나님 그분만을 믿고 우리 여기까지 오지 않았습니까? 오늘 우리 함께 나누어 봅시다. 불확실한 상황 속에 나는 확실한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계속 나아갈 수 있는지, 아니면 다른 어떤 보증이 필요한지 우리 함께 나누어 보고, 두 번째는 우리 서로의 기도의 제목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한 분 말고 또 다른 보증이 필요합니까? 오늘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